마가복음 12장 13절에서 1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 사람을 보내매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우리가 바치리까 말리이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우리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바치시는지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바치시는지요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스포츠 경기나 정치판에서 싸우는 것을 보게 되면 상대방을 쓰러뜨리기 위해서 어떻게 공격합니까? 상대방의 약점을 집중적으로 공격을 하죠. 지금 월드컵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대 팀이 측면이 약하면은 측면을 집중적으로 공격을 하죠. 상대 팀의 수비수의 키가 작으면 어떻게 공격하겠습니까? 공을 위로 띄워서 헤딩으로 주로 공격을 해서 점수를 내고자 하죠. 상대팀이 역습에 약합니다. 발이 빠르지 않아요. 그러면은 선수 한 명을 전방에 두고 역습으로 공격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헤롯 당 사람들이 예수님께 같이 와서 질문을 합니다. 이들은 정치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또 종교적으로 원수 관계였습니다. 철저하게 서로 싸우는 원수 관계, 정치에도 야당과 여당이 있듯이 싸우는 관계였어요. 바리새인들은 로마 식민 통치를 반대하는 반로마파 사람들이었죠. 야당이죠. 헤롯 당은 로마의 어용정부 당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친로마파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여당이죠, 여당. 바리새인과 헤롯 당은 평상시에는 서로 원수처럼 여겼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책잡고자 하는데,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데는 어떻게 합니까? 연합을 합니다. 함께 행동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책잡고자 가져온 주제가 무엇입니까? 세금 문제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반로마파 사람이기 때문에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는 것을 반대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독립을 원하는 사람들이었죠. 헤롯 당은 친로마파 세력이기 때문에 당연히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뭐라고 질문합니까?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우리가 바치리까 말리까 라고 질문을 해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든지 책 잡을 수 있는 질문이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다라고 대답을 하게 되면 헤롯 땅은 좋아할 거예요. 그러나 바리새파 사람들은 싫어하게 되죠. 예수님께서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지 않다, 바치지 말라 그러면 바리새파 사람들은 좋아할 거지만 헤롯 땅 사람들은 싫어하겠죠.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지 않는 것은 로마 황제에 대한 반역죄로 붙잡혀서 죽을 수 있는 것이었어요. 실제로 그 당시에 세금 거부 운동이 있었습니다. 이런 세금 거부 운동을 주동했던 사람들이 십자가형으로 죽었어요. 그렇다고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옳다라고 말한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 로마 식민지로서 무거운 세금 때문에 고통당하는 수많은 유대인들에게 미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이 뻔하였습니다. 어떻게 대답하든지 바리새인이나 헤롯 땅 중 한 부류에게는 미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대답합니까? 내가 너희들의 나쁜 의도, 외식을 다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너희들이 속이고자 하는 함정을 내가 뻔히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나를 시험하고자 하는 질문인 줄 내가 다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세금에 관한 질문이 함정인 것을 뻔히 주님이 아세요. 뻔히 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어떻게 하세요? 거기에 답을 하는데 어떻게 답을 하세요? 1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라고 말씀하세요. 왜 동전이 많았을 텐데 데나리온을 가져오라고 하셨을까요? 우리가 그 당시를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 그 당시 팔레스타인에는 로마가 식민 통치를 하고 있었지만 세금을 거둘 때에는 인두세를 거두었어요. 인두라는 게 뭐냐면 사람 인자 머리 두자예요. 그래서 사람의 수만큼 세금을 거두었어요. 약 15세에서 65세까지 세금을 거두었죠. 이 당시 팔레스타인에는 로마 동전뿐만 아니라 헬라 동전, 아람 동전, 페르시아 동전, 시돈 동전, 그 다음에 두로 동전, 유대인 동전들, 다양한 동전들이 유통되고 있었습니다. 근데 로마의 세금을 낼 때에는 무슨 동전으로 세금을 내야 했을까요? 로마 동전으로 세금을 내야 했어요. 로마 동전이 뭐죠? 데나리온이 로마 동전이었어요. 그래서 데나리온 동전은 로마 동전이기 때문에 당연히 로마 황제의 얼굴과 글이 적혀 있었던 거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라고 묻습니다. 그들이 대답하기를 가이사의 것입니다 라고 대답해. 가이사가 로마 황제 이름을 말하거든요. 가이사의 것입니다 라고 대답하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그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너희가 보기에도 가이사의 것이라면 가이사에게 바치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렇죠. 너희가 생각할 때 너희가 보기에 로마 황제 가이사의 것이면 가이사에게 바치는 것이 너무 당연하게 우리가 들리잖아요. 그렇게 하라라고 말해요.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은 무엇을 물어보았습니까? 그들의 질문이 뭐였어요? 가이사에게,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습니까? 우리가 바치리까 말리까? 라고 질문을 했어요. 그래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그들의 질문이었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데나리온 동전에게 새겨진 형상과 글이 너희가 볼 때 가이사의 것이라고 생각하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이미 대답은 끝난 거죠. 끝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한 가지를 더 추가로 말씀하시죠. 무엇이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 끝날 수 있는 건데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뭐 추가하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라고 말씀해요. 예수님께서 무엇을 추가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라고 추가해서 말씀하시면서 결론을 내리십니다. 근데 그게 진짜 멋있는 대답이었죠. 이 대답이 모든 사람들을 매우 놀라게 만들었어요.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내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라고 서로 논쟁하고 싸우고 있는데 너희는 하나님의 것을 생각하느냐라고 되묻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얼마나 바치고 있느냐라고 묻는 거예요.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느니까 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이렇게 논쟁하고 평생을 싸우고 논쟁하는데, 그리고 주변의 수많은 군중들 가운데 무엇이 옳으냐 틀리냐라고 싸우는 사람들이 있을 그때에 갈등의 소재를 가지고 있는 질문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라고 말씀하세요. 이들을 침묵시키는 것은 뭐예요? 그들을 놀라게 했어요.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그들이 물어본 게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라고 말하죠. 왜 그렇습니까? 지난주에 우리가 나눈 것처럼 그 앞구절에는 주인에게 세를 내지 않는 이 농부들에 대한 이야기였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어디에 민감하느냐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자신들의 이익에 민감하고 권력이나 특권에 민감하잖아요. 자신에게 손해가 되는 것은 되게 민감하잖아, 사람들이.
근데 이들은 어디에 민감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은 진리라고, 예수님은 의롭다라고 말씀하지만 진리에 민감하지 않고 참 진리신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민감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들의 생각을 다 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결론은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세금 논쟁은 이들의 예수님을 책잡고자 하는 숨겨진 의도일 뿐만 아니라 그들의 관심사가 무엇인가를 주님께서 파악하신 거죠. 그들의 관심사는 뭐예요? 이 땅의 것에 자신들의 손해와 이익에 관심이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일시적이고 정치적인 것에 관심이 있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화제를 전환시키는 거예요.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문제로 그렇게 민감하다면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는 것에 너희가 얼마나 민감하게 생각하며 살고 있느냐, 이렇게 되묻고 있는 거죠. 조금이나마 신앙에 양심이 있다면 할 말이 없는 거죠. 당연한 거죠. 놀랍기도 하고 이들을 침묵시키었던 거죠. 사람들은요, 정치적인 것에 되게 민감하더라고요. 교회도 정치적인 이야기를 딱 하는 순간 교회가 두 파로 딱 갈라져 버려요. 그쵸? 여당이냐 야당에 따라 달라져, 보수냐 진보에 따라 달라져 버려요. 1년 전에 한국에서 촛불 집회가 있었고 태극기 집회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 사람들이 몰려와서 예수님, 우리가 어느 집회에 참석해야 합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것 같은 거예요. 세금 문제는. 이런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대답하실 것 같아요? 매우 곤란한 질문이죠. 그러나 정치적인 의견이 분명한 사람들은 예수님이 자기 편에 서주기를 원하는 거죠. 자기 편에 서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만약 촛불 집회에 참석하라고 말하면 태극기 집회 지지자들에게 예수님은 집중적으로 공격을 받을 거예요. 만약 태극기 집회에 예수님이 참석하라고 말씀하셨다면 촛불 집회 지지자들에게 집중적인 공격을 받았을 거예요. 사람들은 이런 정치적인 것에 예수님을 끄집어 넣기를 원해요. 우리 신앙이 정치와 무관할 수는 없지만 본질적으로 자신들이 지지하는 사상이나 정치 성향을 지지하기 위해서 성경을 인용하거나 예수님을 잡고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진정으로 신앙에 양심이 있다면 그렇게 열불을 내면서 정치적인 논쟁을 하면서 얼마나 복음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열불을 내면서 전도하고 선교하는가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진정으로 바치고 있는지, 도대체 나에게 하나님의 것은 무엇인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바치고 있는지를 늘 물어보시며 하늘의 것, 영원한 것을 향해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찬양하는 것처럼 주님께서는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셨습니다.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땅에 사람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 땅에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 땅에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 땅에 이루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주의 뜻을 행하시고 영원한 나라를 이 땅에 이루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구원받은 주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정치적이고 또 자기의 사상이나 철학이나 또 원하는 것을 향해서 열불을 내고 논쟁하고 그것을 위해서 이기고자 하는 그런 열정이 있다면 우리가 주의 복음을 위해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인생, 우리의 몸과 우리의 모든 것을 주께 기꺼이 드리며 주를 위해서 사는 인생, 영원한 것을 위해서, 천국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